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해. 좀 시원하게 좀 올라가주면 좋은데, 항상 요런, 올리려면 요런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있죠. 그렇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차하면 이제 여기까지라도 떨어져서요, 빠르게 말아 올리면 좋은데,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마음이라는 게 보통이 아니죠. 이게 떨어지면 누구나 다 불안해하죠. 이런 구간들은 어떻게 알기라. 떨어지다가 팔아먹고 나오면 그때 올리면 팔고 남은 후에 떨어질 것 같아서 팔았더만 팔으니까 올라가. 안 팔면 떨어져. 참, 가지가지 합니다. 그죠? 가지가지 해. 천불 나죠. 천불. 천불 나죠. 천불. 이제 그런 때는 우리가 이제 시장 상황을, 시장, 차트, 여러 상황을 우리가 살피지 않았을 때 얘기고, 우리가 살피더라도 쉽지 않은 건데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살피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까지 그런 대로 이제 흘러오고 있는데요. 확률적으로 우리가 계획 세웠던 게 떨어지더라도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한 대로 해서 잘 맞춰왔은 것보다 잘 못 맞춰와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가 이 계획 세웠던 그대로 진행 어느 정도는 진행해 나가야 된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헝클어지면 안 된다. 이거죠. 실수를 하든, 방향이 틀어지든 우리가 잘 잡았는데 나름은 잘 안 되더라도 그러면 수정을 해야 돼. 수정. 그죠? 우리 계획에 반영을 하고 학습을 하고 수정해 나가요. 그때 그 상황, 그 상황, 그 상황, 그 상황, 그 상황 이렇게 수정해야 되는.
그냥 안 된다고 후속 조치를 안 하는 게 문제라는 거죠. 후속 조치. 아싸, 우리가 계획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떨어졌다. 아니면 떨어져서 입 벌리고 기다리고 하는데 올라갔다. 그러면 빠르게 후속 조치가 이제 병행이 돼야 되겠죠. 그런 상황으로 해서 우리가 이 상황을 바라보면 하락이든 상승이든 우리가 대처가 가능하죠. 대처가. 비트대마왕 여러분들한테 와서 드리는 게 항상 그거죠. 매수 매도를 해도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대책을 세우고 간다. 매수를 하더라도 매도 시점을 파악을 해놔놓고 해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 드리는 거죠. 실천을 해야 된다. 안 하는 경우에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 이유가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올라갈 뭐 어떤 자신이 있든지 올릴 자신이 있든지 내릴 자신이 있으면 그런 자기 관점을 명확하게 하라는 얘기겠죠. 명확하게. 아니면 마지노선을 어느 선을 플러스 마이너스 마지노선을 두고 간다라든 그런, 그러지 않으면 매사에 흔들리게 되죠. 매사에. 상승장에도 흔들리죠. 하락장에도 흔들리죠. 상승장에도 어디서 팔지를 분간이 안 가요. 잘 올라가고 있는데 아, 이 정도 떨어질 우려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파는 거죠. 그죠? 올라가다가 아, 이 정도, 야, 이 정도 쭉 파악해보니 비트 대마왕 한 얘기도 이 점에 저항선이 있고 하면 아, 여기서 팔아먹어야 되겠다 이러면 파는 거죠. 아니, 또 떨어져. 아유, 진짜 잘 팔았다 싶어. 그럼 이게 또 올라가. 이게 후속 대책이 없다는 거죠. 그죠? 팔지 않고 놔놓고 올라갈 것이라 믿음, 하락을 하더라도 조정을 주고 간다는 생각을 하면 안 팔겠죠. 팔았으면, 내가 여기서 팔았으면 조정 줄 때, 떨어질 때, 올릴 때 이제 매수 들어가면 또 다른 상황이 전개되죠. 훨씬 낫다는 얘기죠. 그런 후속 대책을 항상 가지고 가서 떨어지더라도 이를 따라 내려갈 줄 안다거나, 그죠? 평단을 조정할 줄 안다거나.
이런 게. 이 모든 거는 현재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면 훨씬 낫죠. 훨씬, 훨씬 낫다. 이 정확한 위치 중에요. 뭐니 뭐니 해도 우리는 뭘 추구합니까? 이 위치가, 현재의 위치가 우리는 저점이에요. 저점의 위치. 저점의 위치. 매사에 강조하는 위치, 저점의 위치. 그런 거죠. 이런 얘기를 이제 초입부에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는 항상 우리가 살아가는 게 힘든 상황도 있지만 항상 아무 생각 없이 살면은 안 되지만 마냥 뭐, 그죠? 마냥 고민할 이유는 없죠. 대책을 세우죠. 고민을 하더라도 대책을 세우죠. 그런 취지에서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차분하게 하자, 진행을 하자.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비트대마왕 얘기 드린 대로 그냥 저점 코인 담아놓고 가자. 이런 것도 되겠죠.